안녕하세요. 뷰리님들, 뷰티라이프 송유정입니다. 정말 오래 기다리셨죠? 1년 반이 걸렸더라고요. 마스크팩에서 시트의 중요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최상의 시트를 구하는 여정이 정말 힘들고 길었어요. 지난번 이 마스크팩 기억하시죠? 이 마스크팩을 사용하신 뷰리님들의 반응이 정말 대단했었어요. 지금도 저의 댓글이나 업체의 리뷰글로 꾸준히 문의받고 있는데요. 지난번 팩의 핵심 성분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고가의 명품 팩을 능가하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차례 테스트가 필요했습니다. 기존에 이 팩도 우수했었죠. 그런데 좀 더 최상의 멋진 제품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끈적임은 줄이고 사용감과 질감은 높이고 피부에 시너지 효과를 줄 수 있는 성분들은 추가했습니다. 7월 28일에 첫 테스트할 팩이 나왔는데 마스크팩에서 유효 성분 다음으로 중요한 게 시트예요. 저는 펄프 타입의 마스크팩은 아예 쓰지 않아요. 이 시트가 하이드로겔 타입인데 시트가 너무 두껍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 피부의 무게감도 실리고 흡수율도 현저히 떨어지게 되어서 바로 반려시켰죠. 9월 21일에 두 번째 팩이 나오고 저는 26일 날 받았어요. 아직도 시트가 두껍고 에센스 양도 충분하지가 않았어요. 10월 13일에 세 번째 테스트 제품이 나오고 27일에 받았어요. 시트가 상당히 얇아지기는 했는데 그래도 만족스럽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끈적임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80% 정도 만족스러웠다고 할까요? 어쩔 수 없이 또 반려시켰죠. 11월 23일에 네 번째 팩이 출시되고 제게는 30일 날 도착을 했어요.
시트 두께나 질감이 여전히 만족스럽진 않았어요. 시트가 피부처럼 착 붙으면서 유효 성분들의 흡수가 쏙쏙 되어야 하는데 그러기에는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12월 5일에 다섯 번째 팩이 나오고 저는 12월 8일에 받았어요. 시트는 많이 얇아졌어요. 조금만 더 피부처럼 착 달라붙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 팩 안에 에센스 용량이 조금 더 많았으면 싶었어요. 이후에도 두 번 더 테스트하는 제품이 있었는데 보내준 수량이 너무 적어서 테스트만 하고 남겨두지를 못했어요. 최상의 마스크팩을 만들기 위해서 4장에 15만원 하는 겔랑 마스크팩도 사용해보고 또 20만원대의 마스크팩도 사용해보면서 면밀하게 비교했죠. 드디어 올 3월에 최종 제품이 출시되었는데 오랜 시간을 공들인 만큼 정말 뿌듯하고 만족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한 상자에 총 5장이 들어있어요. 이런 시트 보셨나요? 정말 피부 같죠? 자연 원료인 질 좋은 코코넛 시트를 구하기 위해서 정말 지난한 여정이었어요. 시트를 보호하기 위해서 3중의 구조로 만들어져 있어요. 아무리 좋게 만들어도 시트 재질이나 유효 성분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팩으로서의 효과는 현저히 떨어지죠. 피부처럼 착 달라붙어서 유효 성분의 흡수가 쏙쏙 되니까 다음날까지 촉촉하게 보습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마스크팩의 가장 큰 강점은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 재생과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피부 유산균인 발효 바이오틱스 유효 성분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피부를 탄력 있게 잡아주는 근간은 콜라겐이죠. 뷰리님들의 연령대가 40대에서 60, 70대의 중장년이니만큼 피부를 탄력 있게 잡아주는 콜라겐을 400%나 끌어올렸어요.
요즘처럼 미세먼지와 건조가 심할 때는 외출하고 돌아오면 피부가 건조하고 뻑뻑하면서 지쳐있는 게 느껴지죠. 이런 시기에는 마스크팩과 세럼 and 크림을 냉장고에 넣어두었다가 사용하기 20분 전에 꺼내서 붙이고 바르세요. 그러면 피부를 진정시키는 성분들이 피부를 편안하게 합니다. 일명 화장품의 보톡스인 아세틸 헥사펩타이드 성분은 저의 영상에서 자주 다룬 성분이죠. 중년의 탄력을 잡아주는 아세틸 헥사펩타이드 외에 여러 펩타이드 성분들을 꽉꽉 채워서 피부가 탄력 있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팩을 붙이고 가장 먼저 체감하는 게 속보습과 겉보습 모두를 잡아서 촉촉하고 풍부한 수분감이에요. 제가 늘 강조하고 강조하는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세라마이드 성분 외에 피부에 시너지 효과를 주는 여러 성분들로 일주일에 2회 사용으로 맑고 촉촉하고 탄력 있게 피부 안팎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에센스가 충분하게 들어있어요. 세안하고 팩 안에 있는 에센스를 얼굴에 전체적으로 바르세요. 3중 구조로 되어 있는 먼저 망 하나를 제거를 합니다. 제거를 한 쪽을 얼굴에 붙이세요. 다시 한 겹의 망을 벗겨냅니다. 기포를 모두 빼세요. 좀 당겨 올려주고요. 안에 남아있는 에센스를 다시 더 위에다 발라주세요. 20분이 지나서 팩을 제거해 볼게요.
남은 에센스를 모두 흡수시키고 지금 계절에는 이대로 마무리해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너무 건조한 피부일 경우에는 세럼앤 크림이나 멜라토닌 크림을 소량을 발라서 마무리하면 됩니다. 1년 반을 정성스럽게 공들인 락토이지 콜라겐 마스크팩 가정의 달 특가 이벤트는 오늘 5월 1일부터 5월 8일 월요일까지 진행하고, 구입하는 방법은 잘 아시죠? 영상 화면 바로 아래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구입 링크와 구입하는 연락처 기입해 두었으니까 그곳에서 구입하면 됩니다. 링크가 열리지 않을 경우에는 언제든 댓글로 문의하시면 답글로 자세히 안내할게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뷰리님들 감사하고 다음 주 금요일 오전 10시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